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서로 만나는데 주제에 따라, 주제가 만나다니까요. 그럼 막 주제에 따라서 중점 진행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계신 분들한테 누구로 오셔야 돼요?
잠깐 기다려.
네, 그럴게요.
치유 농장 것만 드려서
지금까지 3시간 넘게 걸려서
네.
사과 농장 거는 못 드리고,
서울에서 오신 분들
네.
네, 치유 농장
대단히 환영합니다. 우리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성함이 중요하죠.
도희입니다. 아, 성씨를
감사합니다.
네.
아주 특이하시네요.
자, 이 시간에는 우리 회원들이 서로 모르기 때문에 서울에 계신
네. 거기는 상품이 없어서.
아, 네, 알겠습니다.
분들하고 온유
유통센터.
네.
회원들하고 우리 투위드 회원들 그리고 우리 회원들 간에
아, 저도 상품은 따로 드릴까요?
예, 예.
서로 인사하는 시간을
사과.
잠시만요.
갖겠습니다.
사과.
아, 네.
아, 네.
이런 것도 상품입니다.
네네.
제가 제 상품이에요. 네.
먼저 먼 길 오신 우리 온유 회원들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두 번째 서 계신 분이 온유 사단법인 온라인 유통센터 이사장님입니다. 이름은 예성우 대표님입니다.
우와.
처음 뵙겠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유통센터 예성입니다.
아닙니다. 아, 일어서십시오.
아, 죄송합니다.
일어서십시오. 저기 지금까지 우리를 많이 이 시간을 도와주셨고요.
시댁잖아.
앞으로 함께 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실은 여기 계신 분 다 몰라요.
이리 와.
그래서 우리 예성우 대표님께서 온유 회원들 소개 부탁드립니다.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아. 대표님, 앉으십시오. 자리 있어야지.
그냥 한 분씩 그냥 돌아가면서 인사하면 되죠. 그냥 순서로.
아, 그렇게 할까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그냥 제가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사단법인 온라인 유통센터라는 협회, 유통협회죠.
어머.
예, 이사장을 맡고 있는 예성우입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온라인 유통센터 이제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국내에 있는 많은 제조사분들, 생산자분들, 그리고 유통사분들, 그리고 대형몰에 있는 MD분들, 그 관계에 서로의 어떤 정보 공유를 위하고, 그 정보 공유를 위함으로 해서 서로가 실질적인 판로가 성사가 될 수 있도록 그런 지원을 해주는 민간 협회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뭐 추구하는 상품이나 어떤 그런 카테고리는 뭐 사과부터 해가지고 어떤 1차 신선 상품부터 해가지고 실제 공산품 제조식품까지 해가지고 제조식품이라든가 가공 상품까지 해가지고 국내에서 생산되는 모든 유통되는 상품을 다 취급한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그분들의 다양한 국내, 온라인, 오프라인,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해외 판로까지 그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고 직접 그 개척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들도 여기 이제 차례대로 오신 분들 인사하겠지만은 또 해외 담당하시는 분도 계시고 국내 마트 담당하시는 분도 계시고 교육 담당하시는 분도 계시고 저희 멤버들은 하지만은 또 교육도 하면서 실제 산양산삼 재배도 하시면서 이런 겸업을 하시는 분도 계시니까 여러 가지 이런 상호 교류를 많이 하면서 서로가 맞는 코드가 맞는 당사자와 계속 소통하면서 정보도 주고받고 실제 판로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그런 교류 관계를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이쪽부터 그러면 네, 소개할게요.
네.
아, 예.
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글로리김치의 이종성이라고 합니다. 저는 뭐 국내 영업은 잘 모릅니다. 단지 이제 해외 부분만 지금 한 39년째 이제 하고 있고요. 수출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0여 개국에 한 100개 거래선을 가지고 거래를 하고 있고요. 최근에 제가 사실 여기까지 온 이유는 제가 저희 몽골의 거래선이 심지어 한국에서 수박까지 수입을 합니다. 10kg짜리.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래서 자기 수입을 해가지고 그걸 어떻게 갖고 오느냐고 물어봤더니만 에어로 선적을 하더라고요. 에어로 선적을 하니까 그 비용이 10kg짜리가 이 수박 비용보다도 air freight가 더 많이 나오는 겁니다. 제가 충격을 먹었고요. 심지어 제주 감귤까지 수입을 해가지고 몽고 시장에다 판매를 하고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한국에서 그 깻잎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요. 네, 이거 다 수입을 해서 바로 현장에서 판매도 하고 공급하고 납품까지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오히려 현지에 있는 좋은 제품들을 알선을 해서 그 친구한테 공급을 해주면 좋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현장에 계신 분들하고 좀 의사소통도 하고 정보도 얻고 하고자 이렇게 참석하게 됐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대표님 질문 있는데 국내에서 이제 해외 쪽으로 요즘 주력으로 나가는 어떤 나라나 아니면 그 나라에서 좀 추구하는 많이 집중적으로 지금 쏠려 있는 식품군이나 어떤 그런 쪽도 좀 말씀해 주실 부분 있는지.
네. 네, 네, 네. 예, 예, 뭐 어차피 지금 그 K컬처하고 K 그 문화 때문에요. 그리고 이제 그 드라마, 그 다음에 젊은이들이 그 뭐 K-팝부터 시작해서 아주 뭐 제가 아프리카 그 짐바브웨나 보츠와나라는 나라를 들어보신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동물의 왕국에 나오는 동물의 왕국을 거기서 찍거든요. 제가 갔을 때 깜짝 놀랐던 게, 그 나라 토요일만 되면은 거리가 한산해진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한국 드라마에 완전히 빠져가지고,
<laughs> 어,
네, 정말 그 아프리카, 그 구석의 나라, 한번 보츠와나라는 나라, 그 다음에 짐바브웨라는 나라를 한번 찾아보세요. 어디에 있는지.
음, 음,
제가 충격을 먹어가지고, 야, 여기까지, 이 구석까지 인터넷이 무섭구나.
음,
그리고 한국의 문화가 이제 전 세계를 그만큼이나 많이 뻗쳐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정말 현장에서 제가 느끼고, 야,
음,
제가 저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본격적으로 이제 한국 상품들을 좀 판매를 해야 되겠다.
저도 전달을 해주셔서.
특히나 이제 먹고 마시고 한국적인 문화가 담겨 있는.
음, 음,
그리고 산채 절인 거랑 맛있게
예, 그래서 실제적으로 그때부터 이제 제가 식품하고 이런 것들을 취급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한국에서 저희가 그 식품이 제일 많이 팔리는 곳은 어느 시장이냐 하면은 몽고 시장입니다.
음,
예, 몽고에 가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깜짝 놀란 게 그 몽고에는 한국의 GS25하고 CU가 한 300에서 500개가 있습니다.
음,
골목마다 한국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이마트의 노브랜드를 비롯해 가지고 이마트에 지어놓은 곳이 울란바토르라는 그 수도에 4개가 있습니다.
음.
인구가 120만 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한국 제품은 완전히 뭐 그냥 다 깔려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지금 저희들이 백화점하고 이제 여러 곳에 납품을 하고 있는데요. 뭐 우리가 흔히 한국 식품 중에서 김부터 시작해서 뭐 라면, 뭐 심지어 뭐 아까 말씀드린 수박부터 해서 귤까지 뭐 다 나간다고 하니까 안 나가는 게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격 좋고 그다음에 조건만 맞고 그러면은 얼마든지 그 시장에 선을 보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거기까지만 하죠.
몽골의 가격은 어느 정도나 우리나라에 이렇게 돈,
어차피 그 몽골은 그 여기서 다 구매를 해 가기 때문에요.
예.
굉장히 그 여기서 이제 그 선적하는 방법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보통 그 컨테이너에다 넣어가지고요. 예, 다양하게 그러니까 어떤 한 제품만을 가지고 뭐 한꺼번에 컨테이너로 나가는 경우는 좀 그렇고요. 그건 특수한 이제 그 수입상에 해당되는 이야기고 저희들은 어떻게 공급을 하고 있냐면 컨테이너가 40피트하고 뭐 20피트 간에 거기에다가 한 팔레트씩 해가지고 아니면 많이 나가는 두세 팔레트씩 해가지고 여러 회사들 거를 해서 한꺼번에 다 납품을 합니다. 그러면은 거기까지 도착하기까지가 옛날에는 중국 때문에 이 방해가 많아가지고 오랫동안 시간이 걸렸는데 지금은 여기서 인천에서 선적을 하면은 컨테이너로 가서 몽골까지 도착하는데 20일 전이면 도착을 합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제가 어제는 부산 우유, 그 다음에 부산 요구르트, 뭐 이런 유산균들 뭐 해가지고요. 예, 냉장 컨테이너다 해서 실어서 어제 출발을 시킨 경우도 있고요. 예, 그래서 뭐 아이템만 좋고 가격이 맞고 그러면은 얼마든지 그 시장에는 들어갈 수 있는 굉장히 시장이 형성이 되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실제 몽고 같은 경우에는 그 모든 제품을 수입을 하다 보니까 관세가 5.5%밖에 우리보다 낮습니다. 수입 관세가. 예, 그러니까 우리보다는 생활 수준은 낮지만 가격은 훨씬 더 높은 상황에서, 예, 그렇게 뭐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액션플러스의 정유건 대표입니다. 뭐 저는 온라인몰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거의 안 하는 게 없습니다. 근데 가장 거기서 주력으로 현재 하고 있는 거는 하나로마트의 단기 행사라고 합니다. 어서 오셔가지고 2주 동안 행사를 참여를 할 수 있게끔 그런 판로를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저 AK 백화점까지 같이 들어갔고, 앞으로 이제 갤러리아 백화점까지 같이 들어가서 행사를 할 겁니다. 근데 이 행사를 하는 주된 이유가 뭐냐면, 사실 우리 현재 상황에서 우리 중소기업들이 제일 머리 아파하고 제일 힘들어하는 부분이 바로 판로거든요. 그러니까 행사에 오셔가지고 저는 매출만 많이 팔라고만 그러는 게 아니라 와서 제품 홍보도 하고 회사도 알리고, 실제로 광고비 홍보비 쓰는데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건 직접 소비자들을 대면하면서 내 제품을 알리고 내 회사를 홍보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거든요. 그래서 어떤 대표님, 우리는 안 팔아도 된다, 그냥 회사 홍보하고 제품만 알리면 되겠다. 근데 사실 와서 적극적으로 하시면서 내 제품 알리고 회사 홍보하면 매출도 일어납니다. 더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현재 그렇게 하고 있고, 그 옆에 대표님은 수출 전문이시잖아요. 저는 수출 곁다리로 <laughs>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저희 캐나다 쪽으로도 하고 있고, 그냥 뭐든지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행사는 앞으로 더 확대를 시킬 거예요. 꼭 지금 하는데 뭐 AK하고 갤러리아 이런 하나로뿐만 아니라 뭐 다른 쪽으로 이제 야외 행사까지도 할 수 있게끔 그런 저기를 계속 밟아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지금 소비자들이 지갑을 꽉 닫아가지고요, 매출이 형편없이 떨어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제일 중요한 건 저희는 중소기업이잖아요. 중소기업이니까 소비자들은 몰라요, 이 제품을. 근데 오셔가지고 적극적으로 먹이고 그 다음에 사용하게 하고 해야지, 아, 우리나라 중소기업 제품 좋아, 맛있어. 그럼 그때부터 구매가 일어나거든요. 근데 그거를 안 하시면은 행사 나오실 필요 없어요. 저는 이제 그걸 먼저 말씀드리고, 만약 힘들다 그러면 아예 나오지 말라 그러고, 지난 5월 달부터 6월 19일까지 하나로마트 창동점에서 전체 42개 업체가 들어가서 1차, 2차 나눠서 행사를 했었습니다. 해가지고 뭐 말도 많고 <laughs> 칼도 있었는데 그래서 잘 끝냈고요. 지금 여기 우리 투위드 회원 여러분께서도 뭐 원하신다면 제가 적극적으로 한번 같이 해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좀 잘 좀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laughs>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저기 라정규라고 하고요. 보통 교육 컨텐츠하고 프로그램 개발 쪽 하고 있습니다. 평생교육부터 입시, 성인교육, 강사들 교육까지 해서 민간 자격증에서 강사들도 많이 키우고 있고요. 이 프로그램은 일단 뭐 대표님들끼리 사용하시는 프로그램들 중에 필요하신 프로그램도 있으면 저희가 개발팀에서 같이 기획해서 개발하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대표님들 있으시면 말씀 주시면 저희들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laughs>
건강상품.
반갑습니다. 엠플레이스 대표 윤정은이라고 하고요. 관공서 기념품, 관공서 금융권 기업 특판 B2B 하고 있는데, 저희가 온라인 노출되는 채널이 아니다 보니까 세제 전문으로 해서 공동구매도 한 7, 8년 전부터 시작을 해서 주부들 이렇게 공동구매 구매하는 행사 같은 거 아시죠? 노출해서 그런 것들 해가지고 요즘에 소형가전 전문 회사였는데 상품이 거의 90%가 식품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마카다미아도 하고 수입되는 상품이나 국내 제조하는 수산물부터 해서 김치까지도 하고 있거든요. 작년, 재작년부터 김정길 대표님 삼채 이런 거 <laughs> 말씀도 듣고 제품도 보고 여러 가지 김부각이나 여러 회사들 많이 봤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저희 회사하고 또 진행되는 상품이 사실 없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대표님들 오셔서 자가상품 설명해 주시고 또 어떠한 상품인지 좀 더 많이 알아가고 저희 서울에서 마케팅 많이 하는 그 회사들하고 공동구매된 그런 회사들하고 좀 협력해갖고 예성 대표님이 한번 좀 정확하게 이번에 오시는 분들 상품들을 잘 파악을 했으면 좋겠다 해서 같이 내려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 또 앞으로는 더 많은 또 시너지 있는 일들을 함께 할 수 있도록 저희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부연 설명 조금 드릴게. 우리 예성기 대표님하고 부부대.
<laughs> 그래서 같이 차를 타고 오셨구나.
네, 자, 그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앞에 나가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광주에서 왔습니다. 김우택이라고 하고요. 현재 그 AMGD라는 유통법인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뭐 회사가 체계가 잡힌 건 아니지만 기존에 이제 새싹삼 재배할 수 있는 스마트팜을 공급을 했었고요. 저희가 이제 스마트팜에서 새싹삼 키우면서 유통 판로를 찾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 저희가 지금 새싹삼 재배하는 농가들 컨설팅이랑 이렇게 판로도 이렇게 알아봐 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새싹삼 관련해가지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오늘을 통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뵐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 이제 운봉 사람들 소개하겠습니다. 남은 사람들. 네, 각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박스에다가 뭐 제품은 좀 넣어놨습니다만 운봉 지역에서 이제 부각을 만들고 있는 장명관이라고 합니다. 예, 공장을 한 지는 한 3, 4년 됐고요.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제품 만드는데 충실히 하고 있습니다.
판매는 지금 어디로 많이 하고 계시나요?
온라인하고 오프라인 다 하고요. 개인 주문도 좀 하고.
개인 주문하고 온라인은 그냥 직접 온라인몰에다가 직접 등록해서 판매하고 있고요.
예, 예. 예, 예, 예.
일반 뭐 타 지역의 어떤 대형 유통사라든가 그렇게
네, 뭐 몇몇 한 이렇게 저 마트 같은데, 예, 예.
마트 쪽 들어가.
고속도로 휴게소, 예, 예, 예.
네, 아, 네.
그런 데 좀 들어가고 있습니다. 많이는 아니고요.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비 와요. 비 와요. 네, 알았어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홍자매 부각 대표를 맡고 있는 장재선입니다.
비 오는 거, 아니 불 부는 거, 바람 부는 걸 보고요.
이제 홍자매인데 제가 <laughs> 대표를 맡고 있냐면 집사람들 형제간이 아주 많습니다.
이쪽으로 옮기셔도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같이 하게 됐는데.